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지일 목사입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의 한가운데 시원한 봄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시원한 봄비처럼 우리 새교회 모든 가정 가정마다 기도와 찬양 가운데 성령의 단비의 은혜가 가득하길 바랍니다. 오늘부터는 시편의 말씀이 시작됩니다. 예전부터 이스라엘의 유대인들은 구약 성경 전체를 가리킬 때 크게 세 부분으로 요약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예수님도 말씀하시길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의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토라라고 하는 모세의 율법, 모세 오경이 역사서의 대표격이겠고, 그리고 선지자들이 기록한 선지서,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가서에 포함되어 있는 시편까지 세 부분으로 요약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시편을 특별히 참 사랑했습니다. 멜로디를 붙여서 노래로 부르기도 했고 외우고 다니기도 했습니다. 아, 그리고 시편은 총 백오십 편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그 가운데 다윗이 절반가량 약 칠십삼 개의 시편을 기록했는데요. 특별히 다윗이 시편을 기록할 때, 아, 다윗이 음악적 재능이 참 뛰어난 사람이었는데요. 아, 사무엘하를 보면 다윗이 노래를 잘하는 사람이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일 절에 보시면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하며 높이 세워진 자, 야곱의 하나님께로부터 기름 부음 받은 자, 이스라엘의 노래 잘하는 자가 말하노라 라고 말했습니다. 스스로 아, 내가 노래를 꽤 한다 라고 하는 구절입니다. 어, 글쎄요, 우리의 문화와 이스라엘의 문화가 좀 다른 점도 있겠지만, 아, 우리 민족은 웬만큼 노래를 잘하지 않으면 어, 저 노래 잘해요 이런 말 스스로 하기 쉽지 않은데 어쨌든 다윗이 노래를 잘했던 것 같네요. 그런데 노래 잘하는 사람이 악기도 연주하는 것, 그리고 노래를 직접 만드는 것, 이것은 쉽지 않을 것 같죠. 사울 왕이 오늘날로 말하면 음악 치료를 받기 위해서 다윗을 발탁한 일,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다윗이 수금이라고 하는 악기를 잘 연주했는데 한 나라의 왕의 음악 치료를 담당할 정도면 그 실력이 여러분 어느 정도일지 가늠하시겠죠. 유희열의 스케치북에 나가서 세션맨으로 연주할 만한 실력쯤 될까요?
아, 그런데 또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다윗이 노래도 잘했고 악기도 잘 연주했고 음악도 만들었던, 한마디로 싱어송라이터인데, 이런 분들은 사실 가끔 우리 주변에서도 볼 수 있죠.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요, 다윗이 악기도 직접 제작했던, 악기를 만들었던 사람이었어요. 역대하 칠 장 육 절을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악기는 전에 다윗 왕이 레위 사람들에게 여호와께 감사하게 하려고 만들어서라는 기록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다윗은 이렇게 음악적으로 굉장히 유능하고 천부적인 재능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가 지은 시편의 대부분은 운율이 섞인 멜로디를 입혀서 부르기 아주 좋은 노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시편을 읽을 때 성경책을 자세히 보시면요, 각 시편의 일 절, 첫 번째 구절이 시작되기 전에 소제목이 각 시편마다 적혀 있는데요. 오늘 살펴볼 시편 이십삼 편도 소제목이 다윗의 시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기서 시라고 하는 히브리어의 뜻을 살펴보면 단순히 문학적인 시라는 의미를 넘어섭니다. 미즈모르라고 하는 단어인데요. 이 뜻은 멜로디가 입혀진 말, 즉 노래 가사라고 해석을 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시편 이십삼 편 하나님을 향한 노래였던 이 찬양을 함께 자세히 살펴봅시다. 아, 시편 이십삼 편에 대해서 독일의 철학자 임마누엘 칸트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내가 읽었던 모든 책들 가운데 이 시편 이십삼 편 말씀만큼 나에게 컴포트, 위로와 평안을 준 책이 지금까지 없었다라고 하는 말을 남겼습니다. 칸트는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기독교는 도덕의 한 단계일 뿐이라고 말했던, 하나님을 모르던 한 철학자도 이러한 고백을 했는데, 그렇다면 하나님을 믿는 우리에게 이 시가 얼마나 아름답고 얼마나 우리에게 위로와 큰 평안을 주는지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먼저 일 절부터 보실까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라고 했습니다. 아마도 이 시의, 이 시편의 키워드가 목자가 아닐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다윗이 표현하길 여호와는 나의 친구이십니다. 혹은 나를 가르치는 선생님이십니다. 뭐 이렇게 말하지 않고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십니다. 그랬어요. 이것은 아마도 다윗 스스로가 그가 목동이었기 때문에 자신이 목동일 때의 기억을 살렸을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지고요. 그래서 목자의 마음을 그 누구보다 잘 이해했던 인물이 다윗이라고 할 수 있겠죠. 사실 성경에서 하나님을 목자라고 특별히 표현했던 구절이 시편 이십삼 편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아주 빈번하게 성경에서 사용되는 비유인데요. 하나님을 목자라고 표현했던 구절들을 우리가 몇 구절만 살펴보죠.
어, 성경책의 가장 앞부분 창세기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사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 그리고 성경책의 마지막 부분 요한계시록 칠 장 십칠 절 보십시다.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그들의 목자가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예수님께서도 자신을 지칭해서 목자라는 표현을 썼는데요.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양들을 위한 선한 목자. 자, 이 구절들을 보시면 성경에서 하나님을 목자라고 특별히 표현할 때 어떻습니까? 하나님과 개인의 일대일로서의 관계가 아니죠. 하나님과 어떤 다수, 특정한 집단의 관계를 설명할 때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반석, 이스라엘은 당연히 집단을 가리키겠고요. 또 그 다음 구절에 나오는 그들의 목자, 그들 또한 단수가 아니라 복수이죠. 그리고 마지막 구절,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양들 역시 개인이 아닌 집단의 성격을 가진 한 무리입니다. 자, 그래서 성경에서 나오는 이 목자의 의미와 역할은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여호와는 우리들의, 우리 집단의 왕이 되신다는 역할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왕이 되시고 우리들의 왕이 되셔서 그 백성들, 그 양들이라고 하는 무리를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역할을 감당하시는 것이죠. 자, 그런데 다윗의 고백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어떻게 노래하고 있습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지극히 개인적으로 The Lord is my shepherd. 그 왕 되신 분이 나의 지극히 개인적인 하나님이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 나라의 수장이 대통령이 있는데 보통 우리가 우리 대통령이라고 하지 나의 대통령이라고 표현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이죠. 그런데 가끔씩 나의 대통령이라고 하는 분들도 계신 것 같아요. 이분들은 어떤 분들이죠? 어, 대통령을 너무 자랑스러워하고 사랑하는 분들이죠. My President. 예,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그가 너무나 너무나 사랑했기 때문에 자신의 일생을 돌아보았을 때에 하나님께로부터 개인적으로 받은 은혜가 너무나 너무나 많기 때문에 The Lord is my shepherd.
그래서 하나님이 다른 누군가의, 다른 어떤 집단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여러분, 이 차이는 엄청난 것입니다. 그들의 하나님 그리고 나의 하나님의 차이는요, 우리의 자존감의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가 되고요, 세상을 살아갈 때의 세계관과 가치관 또한 엄청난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을 보십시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그렇기 때문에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여호와가 그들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 되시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겠다. 부족함이 없습니다. 이 부분을 이에스브이 영어 성경은 번역하기를 I shall not want. 나에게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다른 것 원하지 않습니다. I shall not want any more and anything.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해야 할 사실은 사실 다윗이 어, 저 다른 거 필요 없습니다. 원하지 않습니다. 만족합니다. 라고 말했지만 사실 그의 형편이 그리 좋지 않을 때의 고백이라는 사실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이 다윗이 목동일 때 쓴 노래가 아닌데요. 사실 그의 노년에, 말년에 이 시를 썼는데 특히 아들 압살롬으로부터 반역을 당해서 이리저리 쫓겨다닐 때 썼던 시입니다. 여러분, 그의 인생에 얼마나 어려움이 많았습니까? 사울 왕으로부터 살해 위협도 느껴보았고 자신의 음욕의 죄를 가리기 위해서 간접적인 살해 명령도 했던 부족한 자였고 그로 인해서 가정도 깨어졌고 아들은 반역을 했고 수많은 비참한 일들이 그의 인생에서 일어났는데 그의 인생을 마감할 때쯤에 그의 노년에, 그의 말년에 인생을 잠잠히 회고하며 다시 돌아보니까 오히려 부족한 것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넘어질 때마다, 쓰러질 때마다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그 무언가의 원동력이 있었구나. 그렇다면 그것이 무엇일까? 아무리 생각해보고 곱씹어 보아도 심지어 지금 아들에게 비참하게 쫓기고 있는 상황에서도 여호와가 나의 목자 되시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나의 인생에는 부족함이 없었구나 라는 고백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어서 이 절에 이렇게 노래합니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라고 했습니다. 우리 조지아는 어디를 가든지 어느 곳을 운전하든지 울창한 숲과 나무, 녹색의 자연이 풍부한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그러나 팔레스타인 지역에는 그러한 풀밭을 찾기가 힘든 지형입니다. 마치 네바다주의 라스베가스 같은 곳을 여행하실 때 볼 수 있는 듬성듬성 나 있는 덤불이나 마른 나무가 대부분인 지역인데 이런 지역에서 푸른 풀밭은 찾기가 힘들겠죠.
어, 그리고 이스라엘의 우기는 십일월에서부터 삼월까지 약 사 개월 동안만 비가 내리기 때문에 더구나 이런 풀밭과 물이 함께 있는 지형은 굉장히 드뭅니다. 그런데 나의 목자 되신 여호와께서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나를 위해서 그런 풀밭을 직접 찾으시고 그런 물가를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자는요, 그런 풀밭이 어디에 있는지 아는 사람들입니다. 어디로 데리고 가야 나의 양들이 배불리 먹을 수 있을까? 그런 지형을 훤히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그곳에 데리고 가서 우리를 누이신다, 인도하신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인도하시는도다의 히브리어 동사는 나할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 뜻은 억지로 끌고 간다라고 하는 의미이기보다 escort, 같이 옆에서 나란히 걸으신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요, 그 풀밭과 물가로 인도하시되 우리를 억지로 누이시는 분이 아니라, 억지로 인도하시는 분이 아니라 때로는 친구처럼 상담가가 되셔서 나란히 우리와 함께 걸으시면서 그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포스 하시는 것이 아니라 He lets me lie down, 그렇게 하도록 편안하게 이끄시고 누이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삼 절에 결국 말씀하시길 그 인도하심이 내 영혼을 소생시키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소생시키시다는 말은요, 원래의 길로 돌려놓다, 원래 컨디션으로 돌아오게 만든다는 의미인데, 우리가 실수할 때마다, 우리가 넘어질 때마다, 울타리 밖을 넘어서 방향 감각을 잃을 때마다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셔서 우리의 영혼을 소생시키십니다. 사실 양이라는 동물이 워낙 기르기가 어려운 동물인데요. 제가 선교훈련을 뉴질랜드에서 삼 개월 동안 받은 적이 있습니다. 그곳에 현지교회 예배를 저희 가정이 꾸준히 참석했었는데요. 같은 교회를 다니던 켄트라는 할아버지 한 분을 사귀게 되었는데 이분이 교회 장로님이셨어요. 그리고 한날 저에게 다가오셔서 말씀하기를 어, 어, 내가 우리 집에 과수원이 있는데 감을 따주고 싶다면서 저희 부부를 초대하셨습니다. 그래서 과수원에서 이런저런 얘기도 하고 감을 따먹고 있는데, 어, 이분이 기르고 있던 양 몇 마리가 울타리에서 나오게 되었어요. 뉴질랜드는 양을 많이 기르잖아요. 아, 그래서 이 양들이 울타리 밖으로 나오려고 하니까 켄트 할아버지가 어, 이러면 안 되는데 하면서 재빨리 사다리에서 내려오시더니 막대기로 다시 양들을 울타리 안으로 다시 몰아넣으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원래의 길로 돌려놓으신 것이죠.
이 할아버지가 왜 이렇게 급히 양들을 울타리 안으로 몰아넣으셨나? 지금 다시 생각해 보니까 양이 스스로 길을 잘 찾지 못하기 때문에 그랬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우리가 애완용으로 기르는 개 혹은 고양이 같은 동물은 잠시 집을 나와도 쉽게 자기 집을 찾아갑니다. 연어, 살몬이라고 하는 물고기도 먼 거리를 여행하고 원래 고향을 찾아가잖아요. 그런데 양의 문제는 무엇이냐면 어, 그들의 시력이 굉장히 안 좋다는 것입니다. 시력이 마이너스 십 정도이고 굉장히 근시안이라서 어, 눈 바로 앞 삼 미터 정도까지밖에 못 보니까 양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길을 아주 쉽게 잃어버리고 방향 감각이 없는 거죠. 그래서 누군가가, 다시 말해 그들의 목자가 원래 길을 찾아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이사야 오십삼 장 육 절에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다. 우리가 죄악으로 넘어질 때마다 우리가 오뚜기처럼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의 의의 길로 다시 원래 방향으로 돌아갈 수 있는 이유는 우리에게 목자가 있기 때문이죠. 우리 모두의 죄악을 담당하신 그 목자가 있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 양의 습성을 생각해 보면 이 양들은 다리가 약해서 잘 넘어진다는 것입니다. 참 재미있죠? 그리고 벌럭 넘어져서 누워버리면 스스로 아무리 용을 써도 다리는 약하지, 몸은 무겁지, 그래서 잘 일어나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문제는 그렇게 누워있다가 맹수가 오게 되면 속수무책으로 잡아먹히는데 이럴 때 또 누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들을 일으켜 줄 수 있는 목자가 필요한 것이죠. 그렇다면 이러한 양들이 눕는 것을 좋아하겠습니까? 안 좋아하겠습니까? 눕는 것 자체를 싫어하겠죠. 왜냐하면 스스로 일어나기 힘들 뿐만 아니라 불안하니까, 누워있다가 언제 누가 공격해 올지 모르니까 마음 편안하게 누워볼 수 있는 기회가 잘 없는 것이죠. 그런데 나를 지키는 목자가 편안히 푸른 풀밭에서 내가 맹수를 지켜줄게 하면서 우리를 누이시는, 그리고 나중에 일으켜 세워주시는, 그래서 오늘 본문 사 절에 기록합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지팡이와 막대기로 어느 곳을 다닐지라도 맹수로부터, 수많은 위협으로부터 우리를 인도하시고 안심시키시며 용기를 주시는 목자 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비록 짧은 이십여 분의 시간이었지만 시편 이십삼 편을 함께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이 한 가지를 기억하십시다. 우리에게 이러한 목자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양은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별로 없어요. 스스로 푸른 풀밭을 찾을 수도 없고 물이 있는 곳이 어디 있는지도 알 수 없고 편안히 누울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목자가 있는 한 우리는 평안할 수 있어요. 기뻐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나의 목자시니 my shepherd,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 다윗의 노래가 얼마나 얼마나 우리에게 아름다운 위로와 평안을 주는지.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이 시를 지을 때, 아니 이 노래를 지을 때 다윗의 상황은 비참했습니다. 어려웠습니다. 고난의 한가운데에 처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노래 속에는요, 기쁨이 있었고 감사가 있고 확신이 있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목자를 바라보고 있었기 때문에, 목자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바라기는 사랑하는 우리 새교회 성도님들, 이 시편의 노래, 마치 당시의 유대인들이 이 시편의 구절들에 멜로디를 붙여서 노래하고 다니며 힘을 얻었듯이 여러분의 입술에서 이 시편의 고백, 찬양의 고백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에베소서 오 장 십구 절 이십 절을 함께 읽어보시고 기억하며 마무리하도록 하십시다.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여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아멘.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목자 되신 분이 어떤 종교의 지도자가 아니라 철학자가 아니라 불완전한 어떤 사람이 아닌 여호와가, 하나님이 목자 되어주심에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그분이 어떤 집단의 어떤 다수의 목자일 뿐만 아니라 나의 목자가 되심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어떤 상황 가운데일지라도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로 즐거워할 수 있으니 얼마나 감사한지요. 그 목자를 바라보고 순종하고 신뢰하는 이번 한 주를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선한 목자, 나의 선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